아내가 진짜로 가장 예쁘게 느껴질 때 많은 남편들이 무의식적으로 또는 아주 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top 삼는 대체로 이런 패턴이에요. 일. 자꾸 눈이 가고 자꾸 쳐다본다. 평소보다 훨씬 더 오래, 더 자주 바라봅니다. 티비 보다가도 힐끔힐끔, 밥 먹다가도 멍하니, 심지어 운전 중에 신호 대기할 때도 슬쩍 뭐해? 하면 너 예뻐서 이런 대답이 술술 나옵니다. 칭찬 and 애정 표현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. 평소 말수가 적은 남편도 갑자기 진짜 예쁘다, 오늘 왜 이렇게 예뻐? 너 진짜 미쳤네 칭찬임 같은 말을 연발해요. 심지어 야 나 진짜 미치겠다 하면서 살짝 민망한 표정 짓는 경우도 많습니다. 삼. 스킨십이 갑자기 적극적 보호 본능 모드 on. 손을 더 자주 잡거나 허리 감싸 안거나 어깨 동무를 하거나 밖에서 다른 사람이 아내를 쳐다보면 은근히 내 사람 어필하듯 가까이 붙습니다. 만삭 때도 집에서 후줄근할 때도 화장 안 했을 때도 너만 보면 심쿵하는 남편들은 대체로 이런 식으로 행동이 바뀌어요. 보너스 하나 더 얹자면 아내가 제일 예쁠 때 진짜로 멋진 남편들은 너 오늘 진짜 예뻐라는 말을 하고 끝내지 않고 그 뒤에 내가 진짜 복받은 것 같아 같은 마음까지 슬쩍 보여줍니다. 당신 남편은 어떤 타입인가요?